기본적으로 닮음은 에스에스에스, 에스에이에스, 에이에이 세 개 중에 하나에 들어가야 돼. 기억해. 에스에스에스이거나 에스에이에스이거나 에이에이여야 한다. 이 정도는 돼야 닮음으로 인정을 해주겠다라는 뜻이야. 야, 이 정도 증거는 있어야 내가 닮았다고 인정을 하지 않냐. 이 정도는 돼야 닮음이야. 이 정도는 돼야 닮음으로 인정하겠어. 근데 이 정도가 뭐야? 자, 에스에스에스는 각 변의 길이가 서로 비율이 같아. 비율이. 일 대 이, 그럼 얘도 일 대 이, 여기도 일 대 이 이렇게 되란 얘기야. 괜찮아?
네.
삼 대 오, 얘도 삼 대 오, 뭐 이런 식이 돼야 되고, 그 다음에 이 사람은 각이 같아야 돼. 이 정도면 닮음이라고 인정할게, 이런 뜻이야. 음, 다시 여기가 닮은 비율이 M 대 N인데 여기도 M 대 N이 되고 이쪽도 M 대 N이 되면 셋 다 M 대 N이 되면 무슨 닮음?
S,
S, S, S 닮음. 여기는 M 대 N이 되고요. 여기도 M 대 N이 된다고 합시다. 근데 가운데 각이 같아. 이건 S, A, S 닮음.
S.
S는 변이란 뜻이고 영어로 사이드란 뜻이에요. 음. A, A 그게 뭐지? 각이 서로 똑같고 이쪽에서도 각이 서로 똑같고 이쪽에서도 각이 서로 다 똑같으면 원래 A, A, A 닮음이어야 되거든?
네.
근데 두 개만 똑같으면 나머지 하나 저절로 같잖아?
네.
그지? 그러니까 그냥 효율적으로 두 개만 쓰, 쓸게.
네.
그래서 에이에이 닮음이 되었어. 앞으로 누가 닮음입니다 라고 너가 말을 하면 나는 셋 중에, 에? 셋 중에 무엇이 그 닮음의 이유냐 이렇게 물어볼 거야.
네.
그럼 대답해 줄 수 있으면 돼요. 연습합시다. <clears throat> 칠십, 육십, 여기 뭐지?
오십,
음, 오십, 칠십, 여기가 육십이겠죠?
육십.
그럼 얘네 닮음이 맞아? 맞아. 에이에이 닮음이야. 각이 같으니까. 대응하는 각은 칠십, 칠십, 그 다음에 육십, 육십, 그 다음에 오십, 오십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어려운 점?
없었어.
네, 닮음의 비가 얼마니에요? 그럼 색깔 맞춰. 육십, 칠십 색깔 맞는 곳이 여기죠?
네.
C 대 D라고 하던가 아니면 A 대 E라고 하던가 아니면 B 대 F라고 하던가. 뭐가 맞아요? A 대 F? B 대 F인데 그런 거 없고 A 대 E 없고 C, D?
사.
아, C, D 있네요. 이렇게 말해주면 돼.
네.
자, 닮음인 것을 찾고 닮음의 조건을 말해라. 즉 에스에스에스니 에스에이에스니 에이에이니 말해라 이런 뜻이에요.
네.
음. 그럼 이 사람 삼, 사, 오 봅시다. 삼, 사, 오. 여기 육, 팔십 딱 마음에 드네요.
그지? 삼에다 이 곱하면 육인데 사에다 이 곱하면 팔이고 오에다 이 곱하면 십이죠?
네.
S, S, S 닮음입니다. 그 다음에 사, 팔, 팔십, 이, 사, 팔십 어때? 일 대 이, 일 대 이 딱 맞지 않아?
네.
각도 똑같지? 그럼 요 두 사람은 뭐? 에스 에이, S 조건에 의해서 닮음이다. 각 육십, 삼십칠 띠용, 육십, 팔십삼 띠용. 여기 삼십칠이네. 여기 팔십삼이고. 그럼 이 두 사람은 무슨 조건?
A.
에이에이 닮음의 조건입니다. 이렇게 말하라는 거야.
네.
갑시다. 에이비디와 닮음 삼각형을 찾아라. 에이비디와 닮은 거 요거 닮았죠?
네.
왜 닮았지? 모두 찾아라? 여러 개 더 있나? 일단 내가 하나는 가르쳐줄게. 에이비디와 닮은 사람은요?
A C.
예, 요 사람 닮았습니다. 왜 그러냐면 여기 각이 똑같잖아. 여기 각이 일단 똑같죠?
네.
어. 그러면 여기 구십 도라고 써있잖아. 보여?
네.
그럼 X랑 O랑 더하면 구십이라고 쳐.
네.
그럼 여기 누가 있어야 돼?
X.
어, 구십이 돼야 되니까 X가 있었어야지. 그래서 그런 거야. 음. 또 있나?
D. 아니요.
뭐 이런 데는 좀 의심해 볼 만한 자리이긴 하지, 그지?
네.
근데 정삼각형이란 말도 없고 내가 볼 때 아직 쌤 눈엔 안 보여요. 얘, 얘랑 같은 각을 갖는 곳이 있어야 되는 거거든?
네.
음. 없어 보이는데? 혹시 찾게 되면 좀 알려줄게.
네.
음, 지금 당장은 안 보이지만 천천히 좀 숨은 그림 찾기처럼 나타나겠죠? 하여튼간 A랑 같은 각을 가진, 그리고 한쪽이 구십이 되는 그런 사람이 필요합니다. A랑 같은 각을 가진 한쪽이 구십이 되는 그런 사람이 필요해요. 알겠니?
네.
음. 자, 여기도 마찬가지. 잘 보세요. 여기 맨, 여기 보면은 숨은 그림 찾기처럼 숨어 있어. 그래서 요거 찾는 좀 재미가 있어. 요 사람 보여?
네.
요 사람이랑 이 사람이랑 먼저 한번 대조를 해봐봐. 여기 각이 똑같죠?
네.
아, 뭔가 에스에이에스 분위기이긴 한데 잘 모르겠어. 증거 나오면 말할게.
네.
여기 삼 대 사, 여기는 구, 여기는 십이지.
네.
이거 삼 대 사 아니야, 그러면?
맞아요.
그래서 여기랑 여기가 서로 대응이에요. 여기랑 여기도 어떠하다?
네.
대응입니다. 끝. 이해 갔냐? 닮음 맞아, 이거. 에스에이에스 닮음이야. 그럼 O랑 X도 서로 대응이겠지?
네.
자, 보자. 삼이라고 생긴 거랑 여기는 구죠. 여기가 대응이라고 말했고 여기는 사이고 여기 길이가 십이. 이게 대응이라고 방금 얘기했어.
네.
자, 얼마 곱했어? 사에서 십이 되려면 삼, 구는 그래, 오 엑스는
삼, 삼, 삼,
그래, 십오 되겠지. 그럼 삼 곱해야 된다고.
네.
그게 쌤이 좋아하는 닮음비 이용법이라고 말했다.
네.
물론 이렇게 해도 된다 그랬죠. 오 대 x는 어, 삼 대 구다, 일 대 삼이다. 이렇게 해도 상관없다고 하긴 했어.
네.
근데 이건 좀 귀찮으니까 음, 아까 그런 방법을 써봤어. 얘도 마찬가지. 찾아야 돼 먼저. 뭘 찾아? 누가 누구랑 닮음인지를 찾아야 돼. 음, 그런 것만 먼저 하면 돼. 근데 의심 가는 부분을 먼저 찝어보는 거야. 나는 이 전체와 여기가 서로 닮음이 아닐까라는 좀 생각을 해보게 돼서 이제 증거를 찾아볼게. 여기 각도가 서로 같아요. 자, 사와 육이니까 몇 대 몇? 이 대 삼.
이 대 삼.
여기도 이 대 삼인가요?
네.
그렇군. 네. 여기 대 여기가 이 대 삼이고요. 실제로 여기 대 여기도 이 대 삼이 맞기 때문에 대응이 되는 사람은 여기 디씨랑 그다음 여기가 서로 대응이 되고요.
이 대 삼. 에이씨.
어, 그다음 여기랑 여기가 서로 대응이 됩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네.
음. 그러면 여기 X랑 대응인 건 어디야? 팔이겠죠. 팔.
네.
아, 내 말 알겠니? 응? 자, 사가 육이 되려면 얼마 곱해야 되죠? 사분의 육을 곱해야지. 사가 육이 되려면 얼마 곱해야 돼?
삼,
사분의 육을 곱해야지. 육이 사가 되려면 얼마 곱해야 돼?
육,
자, 이 느낌으로 얘기할게. 여기 사가 육이 되려면 사분의 육을 곱해야 되죠?
네.
그럼 x에게도 사분의 육을 곱하면 누가 돼?
팔,
팔이 되는 거. 거꾸로 팔에다가 육분의 사를 곱하면 x가 되는 거죠 뭐.
X,
어. 삼, 이. x는 삼분의 십육이라는 길이를 갖게 돼. 계속 똑같은 생각한다 쌤이? 이것도 아까랑 다를까 비슷할까? 비슷해요. 근데 이게 이제 어디가 조금 신경 써야 될 부분이냐 하면 여기입니다. 어, 이 부분 보이죠? 파랑색?
네.
거기랑 이 부분 보이죠? 이렇게? 여기를 신경 써서 계산을 좀 하면 돼요. 여기 있고 그 다음에 이쪽에 있고요. 각이 똑같잖아. 그거는 책에서 그냥 가르쳐 준 거야.
네.
음, 내가 만든 건 아니야. X라는 각도 서로 어때? 일단 똑같아요. 자, 팔 대 십, 아니, 아니다. 짧은 게 X죠? X 대 팔. 짧은 곳에서 긴 곳으로 갈게. 음, 여기는 팔 대 십. 이렇게. 그게 똑같아야 된다니까. 닮았다니까. 무슨 닮음이지? 각이 똑같네.
네.
에이에이 닮음이지 뭐. 이렇게 아까랑 달라 이유가. 어. 그럼 뭐 계산 끝났죠. 팔, X 대 팔은 팔 대 십이다 해서 어, X가 얼마인지 찾으면 돼요. 육 점 사. 음. 이것도 마찬가지 사연이 있어요. 음. 누구랑 누가 닮음일까? 여기랑 그 다음에 여기가 닮음이야. 쌤은 뭘 봤길래 그런 얘기를 하는 걸까? 이유가 있어야 돼. 여기 각 똑같다고 문제집에서 얘기했어 안 했어? 아, 미안. 어, 여기 각이 서로 똑같겠죠? 어. 어, 이제 보니까 아니네. 어, 쌤이 약간 착각했던 것 같아요. 저기 각이 여기랑 똑같기 때문에 잠시 정정하겠습니다. 아, 색깔만 좀 바꿀게요. 여기를 눈여겨봐야 될 것 같은데. 음, 저 검은색이 여기랑 똑같죠?
B, 네.
그지? 음. 그 다음에 여기 각은 서로 또 어때요?
같아요.
같은 위치라 같죠? 그럼 벌써 각이 두 개 같잖아.
네.
그럼 나머지 각이 어떠할까?
같아요.
같겠죠. 무슨 닮음?
A,
에이에이 닮음 이로구나 말할 수 있습니다. 힘든 점?
S.
음. 그러면 이 대 삼은 여기서 두 줄에서 출발해서 가운데 지나서 X로 갔잖아요.
네.
그죠? 그럼 두 줄에서 출발해서 까만 거 지나 X로 가면 되겠죠? 사 대 띠용띠용이다.
X.
이렇게 식을 세워도 되고, 음. X 구하는 건데 여기를 모르는데, 어, 아무튼 뭐 이 대 삼은 사 대 Y다. 이쪽 끝을 Y라고 한번 해봤어. 음, 그럼 이와이는 십이니까 Y는 얼마야?
육.
육이 되는 거죠. 어. 그 다음 혹시 여기는 구할 수 없나?
삼 대 사.
여기를 구하고 싶거든. 봐봐. 여기 내가 모르니까 어, 뭐 M이라고 칠게.
네.
M 대 이는 몇 대 몇이야? X에서 출발해서 검은색으로 도착했어. 그럼 여기서도 X에서 출발해서, 아, X에서 출발해서 검은색에 도착하도록 삼 대 사죠.
삼 대 사.
그래서 M 대 이는 삼 대 사. 그럼 사 엠이 육이니까 M은 몇 분의 몇?
이분의 사.
이분의 삼. 그래서 육에서 이분의 삼을 빼면 X가 나올 거 아니야.
이분의 구?
그래, 뭐 그렇게 하면 돼.
느낌 알겠어? 이제 요거 가지고 이렇게 노는 거야. 그래서 느낌을 여기서 익혀야 돼. 아, 이런 식으로 막 식을 자유롭게 세우는구나. 어디서 출발해서 어디를 지나 어디로 가는지 잘 봐.
네.
그러면 식 세울 때 도움이 좀 많이 될 거야. 아, 너무 똑같은 거에서 힘드나? 또 해요. <laughs> 이제는 알 것 같아. 그런 생각인가? <laughs> 아니야. 아직도 가, 아리송해. 실수할 순 있는데 금방 만회하면 되거든.
네.
의심 어디 해볼 만한지 알겠지, 그지?
네.
여기가 닮음일 것 같은데 증거를 수집해? 봐야 돼. 여기 각도 서로 똑같죠?
네.
그 다음에 여기 각도는 똑같다고 문제집이 알려줬잖아. 맞아?
네.
그럼 다른 각도는 자연스럽게 어떻게 되는 거야?
똑같아요.
같아져야죠. 같아져야 돼. 그래서 십오, 여기 십오 아닌가요?
네.
그럼 얘도 육, 육 아닐까요?
네.
어, y가 육이야. 벌써 찾았어. 음, 어려웠어?
아니요.
괜찮아요? 음. 십 대 육은 십 대 육은 자, 파랑색, 빨간색 깔고 앉은 거 먼저 했지, 그지? 그럼 나 여기 먼저 하면 되잖아. 이거 대 십오다, 이렇게. 그지? 파란색 모퉁이 돌잖아요. 서로서로.
네.
이게 기본적으로 똑같아요. 십 대 육은 x 더하기 육 대 십오이다. 이제 계산 안 할게요. 요거는 음, 외항, 내항의 곱 똑같다 해가지고 바로 처리해줘.
네.
근데 이게 하기 싫으면 아까 쌤이 뭐라 그랬어?
구.
그런 거 있잖아. 예, 여기 육짜리가 여기 십오잖아. 그지? 대응하는 변, 여긴 육인데 여기는 그 자리가 십오니까 얼마 곱했어?
삼분의
그러면 거꾸로 가려면 얼마 곱해야 돼? 오분의 삼 곱하면 돼. 이해 갔어? 어, 요런 거 따져보는 거야.
오분의 삼 곱해도 구 아니에요?
아니, 십오에다가 오분의 삼을 곱하면 구인가? 와, 오분의, 십오분의 육이어야 되는데 내가 약분 잘못했나?
삼, 오분의 이.
<laughs> 오분의 이였다. <laughs> 미안해. 자, 이렇게 되려면 육분의 십오니까 삼, 이, 육 이렇게 돼야 되겠죠?
이분의 오.
괜찮아?
네.
그러면 여기 십에다가 얼마 곱하겠어? 당연히 이분의 오를 곱하면 얘가 나올 거 아니야. 어, 자, 훈련을 계속 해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하면은요, 약분해서 얼마?
이십오.
이십오. 여기 이십오가 되려면 x는 얼마지?
십구.
음, 뭐 그렇게 하는 거야. 어?
답이 없는데요?
십구로.
아니, Y 더해요.
아, 여기 십구고. 음, 잠깐만. 음. 이해 갔습니까?
네.
음.
자, 그러면 오에이의 길이를 구하래요. 그게 어딘지 눈으로 딱 봐도 돼. 음. 난 저기 구할 건데요. 어디가 닮음일까? 여기가 서로 닮음이에요. 아직 왜 그런지 좀 어리둥절하지? 평행하니까 여기랑 여기는 서로 어떠하다?
같다.
똑같다. 여기와 여기는 서로 어떠하다?
똑같다.
똑같다. 원칙에 따라. 이거 닮음이네, 그럼?
네.
이유가 뭐지?
A, E.
에이에이 닮음이에요. 마주보는 것도 똑같잖아. 그러면 육 대 팔은 사 대 X다. 육 대 팔은 사 대 X입니다.
X.